벌써 마지막 시간 진행될 건데요. 많은 분들이 온라인으로 이렇게 세미나가 진행되면서 제일 좋은 점이 무엇냐고 여쭤보면요. 많은 대답이 있습니다. 멀리서도 들을 수 있다는 거, 또 소규모로 들을 수 있다는 거, 집에서도 들을 수 있다, 차에서 들을 수 있다, 이제 이런 여러 가지 대답인데 공통적인 답변인데 그게 뭐냐면 세미나 시간이 짧아져서 좋다는 얘기들을 정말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그만큼 우리 온라인 유튜브를 통해서 정말 많은 분들이 혜택을 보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번 시간은 두 분의 사장님의 성공 스토리를 들어보는 시간이 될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할 겁니다. 시스템에 이렇게 좋은 것들이 있다고 하는데 그 결과물이 나오는가, 거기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 하실 겁니다. 실제적으로 시스템이 올바르게 작동하고 있다 그러면 결과물이 반드시 나와야 됩니다. 우리 글로벌 리더스 그룹의 시스템이 올바르게 작동하고 있는 건 매달 매달 성공자를 배출하고 있기 때문에 이 시스템을 꾸준히 입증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두 분의 스토리 중에서 첫 번째 분은요, 배드민턴 국가대표 선수셨습니다. 그래서 그 국가대표의 개념에 맞게끔 사업도 국가대표급으로 운영하시는 거고요. 성공 스토리도 국가대표급으로 하시리라고 믿습니다. 모실 때 여러분들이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창호 사장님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매나테크 안에서 꿈을 꾸고 있는 associate 이창호입니다. 성공 스토리를 이야기한다는 게 부족한 점이 많지만 이 또한 성공을 위한 통로라고 생각을 하고 잘 해보겠습니다. 저를 소개해 보겠습니다. 저는 충남 청양 정산에 있는 초등학교 5학년 때부터 배드민턴 선수 생활을 시작하게 됐고요. 맨 왼쪽에 있는 사진이 보면 초등학교 때 제가 시합을 뛰는 모습인 것 같아요. 이렇게 초등학교 때는 제가 굉장히 작아서 꼬마라는 별명이 있었고 악발이라는 그런 별명이 있었고, 옆에 사진은 소년체전에서 우승해서 초등학교 학교 단상에서 담임 그 감독 선생님과 함께 그 수상을 하는 그런 장면, 그리고 왼쪽에 있는 거는 청양 읍내, 지금은 시지만 읍내에서 카퍼레이드도 했던 그런 사진이고요. 밑에는 이제 정산 중학교 때 이것도 그 소년체전에 나가서 입상했던, 막 게임을 뛰고 나왔는지 저만 굉장히 작고 하얀 티셔츠를 입고 있는 게 제 모습이고요. 그리고 중간에 전국체육대회, 그 다음에 옆에 끝에 있는 사진은 사실은 해수욕장에서 놀고 있는 모습이 아니라 청소년 대표 때 그 해변가에서 우리가 가끔 TV 보면 그 허리에 타이어 메고 달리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사실 이때 이런 타이어를 메고 타이어를 끌고 체력 훈련도 했던 그런 사진이고요.
그리고 제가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그 한국체육대학에 입학을 했고 1학년 때 대표팀에 있으면서 찍은 사진들인데 여기에 보면 박주봉, 뭐 김문수, 지금 배드민턴 역사를 쓰고 있는 모든 선수들이 다 이 안에 있는 것 같습니다. 밑에 사진은 제가 충남도청 실업팀에 있을 때 사진이고요. 충남도청을 끝으로 선수 생활을 마치게 됩니다. 선수 생활을 마치고 그 동호인 코치 생활을 하게 됐어요. 엘리트 체육 지도자의 길을 갈 수도 있었지만 돈에 관심이 많았던 저는 동호인 코치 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안양에서 동호인 코치 생활을 하다가 안산으로 제가 이사를 오게 됐고 안산에서 코치를 하게 됩니다. 안양에서는 준 연예인 대접을 받다가 안양에 배드민턴 코치를 하러 오니까 배드민턴을 무슨 돈을 주고 배워? 이런 인식이 있어서 제가 흥미를 잃게 되고 코치를 접게 됩니다. 그러던 중에 가족처럼 가까이 지내던 지인께서 동네에 조그만 화장품 가게를 운영해 보라고 권유를 하셨고 거의 30 즈음까지 화장 한번 하지 않고 운동만 했던 제가 화장품 가게를 한다라는 게 참 어려운 일인 것 같아서 거부도 많이 했지만 몫이 좋다는 이유로 많이 강요를 하셨고 어느 순간 제가 그 안에 있게 됐고 그리고 그 돈도 많이 벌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이때가 90년대 초 중반이어서 어떤 장사를 해도 장사가 잘 되는 때가 아니었나 싶고요. 그리고 이때 돈을 벌다 보니까 돈은 언제든지 벌 수 있다라는 그런 생각에 버는 족족 저축보다는 거의 쓰고 산 것 같습니다. 그러다가 더 늦기 전에 제가 동호인 코치를 한번 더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갖게 돼서 다시 동호인 코치를 하게 됩니다. 이때 이창호를 사랑하는 모임이라는 팬클럽도 생기고 인기도 많았고 재미도 있었고 돈도 많이 벌었던 그런 시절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제가 갑자기 건강에 위기가 찾아와요. 공황장애라고. 어느 날 사실 제가 운동 선수일 때는 배드민턴이 사실 하체 운동이기 때문에 동호인들이 제 허벅지를 보고 코끼리 허벅지 같다라고 했는데 그 코끼리 같은 허벅지가 코트장에만 서면 금방 쓰러져 죽을 것 같은 그런 공포감이 오기 시작을 했고 제가 돈과 스트레스를 맞바꿀 수 없다라는 생각에 여러 개의 클럽을 하고 있던 걸 한 개씩 두 개씩 내려놓기 시작하고 결국 배드민턴 코치를 접게 됩니다. 그러다가 휴식을 하고 있는 동안에 우연치 않게 정말 우연치 않게 제가 떡집 비진이라고 하는 프랜차이즈를 운영하게 되고 지금 현재 점점 점점 경기가 안 좋아지는 그런 것도 있고 올해 들어서 코로나가 오면서 매출이 거의 반 이상 떨어진 그런 상태라서 가게를 지금 내놓은 상태에 있습니다. 그러던 2018년 8월에 운명처럼 저의 지금 스폰서 사장님이신 추성숙 사장님을 만나게 되고 제가 매나테크 사업을 접하게 됩니다. 그렇게 비진과 매나테크 사업을 병행을 하면서 2020년 8월에 아니 2020년 8월에 매나테크를 만나게 2018년 8월에 매나테크를 만나게 되고 그 다음에 2020년 5월에 그 첫 PD를 하게 되고 그리고 7월에 QPD를 하게 됩니다. 잔잔한 파워의 추성옥 사장님, 카리스마 넘치고 열정적인 추성숙 사장님의 지치지 않고 이끌어주시는 속에서 하루하루 성장을 하게 되고 큰 꿈을 키우고 있습니다. 파트너 사장님 또한 에너지가 얼마나 대단하신지 그 에너지를 오히려 제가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도 합니다. 지금 요즘 안산이 다시 떠들썩해지고 있습니다. 요즘 그 새로 신규 사장님들이 얼마나 뜨거운 열정을 갖고 있는지 곧 안산에 매나테크 성공 깃발을 꽂게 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제가 그 최근 코로나로 인해서 비진을 폐업하기로 하고 폐업하기로 결정을 했는데 제가 요 표는 제가 2010년 비진을 창업했을 때와 지금 현재 우리 그 GL그룹에서 도입한 SO 제도하고 잠깐 저희 비교표를 만들어 봤는데요. 제가 2010년 비진을 창업할 때 2억 5천이라는 창업 비용을 들였어요. 근데 지금 사장님들이 SO에 도전을 하게 되면 무점포, 무자본으로 창업 비용이 전혀 필요 없는 그런 거에 도전을 하실 수가 있게 되고, 또한 지금 경기가 안 좋고 코로나하고 이런 걸로 인해서 내놓은 상태에서 그 투자금을 거의 회수할 수 없는 그런 리스크를 어마어마하게 갖고 있는 상태이고, 그리고 여러 사장님들이 SO를 도전하게 된다면 고정비나 투자비 이런 것들이 그 리스크가 전혀 없이 사업 진행을 하실 수 있을 것 같고, 그 시간 투자도 역시 지금 사장님들이 하시는 일을 하시면서 하루 한두 시간씩 일주일에 3, 4일만 일을 해도 SO가 주는 평균 수입 100만 원 이상은 버실 수 있다라고 제가 비진을 폐업하는 이 시점에서 <laughs> 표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요 사진은 제가 요번 불과 2주 정도밖에 되지 않은 GIP 제주 여행의 사진이에요. 저희 아들, 딸 그리고 스폰서 사장님, 파트너 사장님과 첫 여행을 다녀오게 되었는데요. 사실 비진이라는 프랜차이즈가 365일 동안 문을 닫을 수 없기 때문에 주말에 더 가게에 전념을 해야 됐고 아이들한테는 놀아줄 시간뿐만이 아니라 밥도 제대로 챙겨줄 수 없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요번 여행을 통해서 그렇게 이제 여행을 자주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고, 저희 23살인 큰딸은 여행도 좋아하고 친구도 좋아하고 그래서 캠핑도 가고 코로나가 있기 전에는 해외여행도 저렴하게 다녀오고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아, 내 딸이지만 참 잘 살고 있구나 응원도 해주고 했었는데, 이제 중학교 3학년인 아들은 늘 바쁜 엄마, 바쁜 아빠, 그다음에 바쁜 누나 틈에서 방콕으로 게임만 하고 이런 아들을 보면서 참 늘 안타깝고 함께 여행이라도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이번 이제 GIP 여행을 통해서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는 모습들을 보게 됐고요. 여기 첫 번째 사진은 제가 호텔 사진을 찍어봤어요. 들어가자마자 가끔 저희는 이제 골프도 하고 이렇게 하니까 가끔 여행을 다녀서 이제 이런 호텔도 가기도 <laughs> 하고 그러기도 하지만 애들은 이런 가족끼리 이런 여행이 거의 한두 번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나 좋아했던 그런 기억도 나고, 그다음에 이제 저희가 잠깐 골프를 하고 있는 동안에 아들하고 딸이 이렇게 자유여행을 하게 되는 그런 순간에 행복한 사진도 담아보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가족 여행이 쉽지 않은데 GIP 여행을 통해서 즐거운 여행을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이런 계기를 통해서 제가 조금 더 성장하고 더 빨리 성장을 해서 해야겠다라는 그런 절실함도 많이 느끼게 된 것 같고요. 제가 사실 초등학교 때부터 운동을 하고 그리고 30 즈음까지 운동 생활만 하다가 그리고 이제 가게 운영하고 어떻게 보면 사회생활을 했다라고는 하지만 우물 안에 개구리 같은 <laughs> 그런 생활을 하게 되고 또 이렇게 모임도 하고 했지만 제가 성격이 굉장히 조용하고 남들과 어울리는 것보다 이렇게 사교적이지 않는 그런 성격이다 보니까 좀 사교적이지 않은 그런 성격이었는데 매나테크를 통해서 저의 이런 성격도 변하게 되고 또 경제적으로 풍요로운 건 꿈꿀 수 있고 그런 나의 미래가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행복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룹의 리더 사장님 그리고 멋진 시스템 속에서 성장하고 성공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영원히 나의 가족이 되어주신 우리 파트너 사장님 사랑합니다. 다음에는 좀 더 큰 울림 있는 스피치를 할 수 있도록 더 열심히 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사실은 이제 누군가 사람들 앞에서 자신의 폐업 사실을 알리는 게 정말 슬픈 일인데요. 담대히 본인의 경험을 통해서 그 자영업과 그다음 매나테크 사업이 얼마나 다른지 또 어떤 게 진짜 가치 있는지 알려주셨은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멋진 스피치 해주신 이창호 사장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여담으로 말씀드리면 이창호 사장님과 저는 약간 인연이 있습니다. 이창호 사장님이 아까 비진이라는 고급 프랜차이저 고급 떡집의 프랜차이저 점주셨고요. 저는 이제 비진이라는 떡공장에 일했던 직원이었습니다. 근데 가끔 이렇게 추석 때 보면 점주님들이 좋은 차 몰고 와서 새벽에 이제 찾으러 올 때가 있어요. 급하니까. 그러면서 일하면서 저는 그런 생각 많이 했거든요. 아, 저런 대리점 점주 한번 했으면 진짜 소원이 없겠다. 그 당시는 그 점주분들이 너무 크게 보였어요. 근데 어떤 선택을 하냐가 되게 중요한 게 저는 그렇게 2억 5천만 원씩 투자할 돈이 없었기 때문에 매나테크 사업을 선택했고요. 지금 몇 년이 지나서 제가 부러워했던 그 점주가 제 파트너로 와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린 건 프랜차이저 하실 생각이 있다거든 다시 한번 생각하시고 SO가 되시라 그걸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다음은요. 우리 지금 글로벌 리더스 그룹에서 최근에 가장 핫한 사업자분 중에 한 분이시고요. 많은 사람들이 이분 스토리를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어떻게 이렇게 빠르게 성장했고 본인만 성장한 게 아니고 본인 파트너를 또 빠르게 성장해놓고 탄탄하게 성장시키신 분이거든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 하실 텐데요. 여러분들 모실 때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최혜연 사장님 모시겠습니다.